이렇게 다 안 핀 벚꽃도 있습니다.
아, 아니 저거 아니 뭐냐?
어? 사람이 나는 축구하는 한 명도 없네.
증거영상, 증거영상. 오늘 저 종현이가 컴퓨터 가지고 우리 그래서 어떻게 찾냐, 그 수녀 막 인슈 알아? 어. 그 사람 막 그거 스노우 하는데 막.
안녕하세요, 맘바가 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그 강낭콩을 오늘 심으면.
안녕하세요, 맘바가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걸 여기다 쓰고.
어? 세종대왕님 들어가. 임무 접수 완료. 인류를 점령하라. Yes sir. Real or fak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숲속을 걸어요.